이제 이슬람은 다 밤문화니까 일몰이 하루의 시작이고 일출이 하루의 끝입니다. 그래서 밤새 먹고 마시고 노는 파티가 다 밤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커피는 밤문화의 꽃이잖아요.
음.
음.
근데 유럽 외교관들은 낮문화잖아요.
음.
근데 그 당시 오스만 제국이 대제국이어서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가 다 대사를 파견하고 있었는데 맨날 술탄 앞에서 졸 수는 없고 한 삼 년 외교관 생활을 하면 거의 광신적 커피 중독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음.
근데 이게 한때 수요 공급이 불균형이 생기면서 커피 원두 일 그램과 사금 일 그램이 맞교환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금값이었어요?
거의 금값이었습니다.
와.
근데 이 사람이 귀국하면서 외교 행랑에 커피 원두를 밀반출해서 이제 유럽의 커피가 전파되고 카페 문화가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유럽, 우리는 커피 이러면 막 이탈리아, 유럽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게 오스만 제국에서 건너간 건가요?
그렇습니다. 유럽의 커피는 이제 십칠 세기에 뿌리를 내리고요. 이제 저희들이 기록에 의한 최초의 민간, 어, 카페는 천오백오십사 년 이스탄불의 차이하네가 기록상 가장 빠르고요. 그보다도 한 백 년 뒤에 이제 천육백 년대 초에 이제, 어, 한 천육백오십 년에 옥스포드에서 음. 야콥, 야콥 커피하우스가 생기고, 어, 이 년에 그 파스쿠아 로제 아르메니아인들이 이제 런던에 최초로 커피하우스가 생기고 그게 이제 시작이고, 그다음에 이제 베네치아나 또 비엔나나 이제 그 파리에 이제 천육백팔십 년 정도 되면 런던의 커피하우스가 한 삼천 개가 됩니다.
음, 오.
예. 그러면서 유럽 전역으로 이게 확산되면서 소위 말하는 화려한 유럽의 카페 문화가 꽃을 핀 거죠. 그러니까 이스탄불에서 커피가 음용되고 한 백 년, 백오십 년쯤 뒤에 이제 유럽에서 이렇게 퍼져가게 되니까 사실 늦죠. 근데 그 당시는 다 이런 커피였을 겁니다.
어, 일 차 대전 끝날 때까지 오스만 제국이 있었는데 그게 콘스탄티노플, 그러니까 동로마 제국 또는 뭐 비잔틴 제국이라고 말하는 그 당시 기독교 세계의 중심이었던 콘스탄티노플을 천사백오십삼 년인가에 이제 투르크족 중에서 영어로는 오토만으로 쓰던데 이제 오스만, 오스만 가문이 이끄는 투르크족의 일파가 흑, 흑해 쪽에서 이제 서진해 와가지고 남서진해 와서 콘스탄티노플을 먹어요.
그렇습니다. 음. 음, 오스만. 음, 음.
그 테오도시우스 성벽이라고 난공불락이라고 그랬는데 정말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 스물두 살짜리 황제가 메메트 이 세가 이제 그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을 하고 거기를 이름을 이스탄불로 개명을 하고 오스만 제국 수도로 삼죠.
그렇습니다. 네.
그때부터 일 차 대전이 끝나는 천구백십구 년까지 그 제국이 거기 존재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커피는 터키식 커피라기보다는
음.
음.
오스만식 커피예요.
오스만.
오스만식 커피. 그러니까
음.
예.
종족 이름이 투르크족이니까 그러니까 뭐
그렇죠.
음.
투르크식 커피.
예.
예.
근데 저는 이 잔이 좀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게 우리가 에스프레소 잔을 데미타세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탈리아에서 데미타세,
음.
데미타스.
데미타세라고 하죠. 그 왜냐면 에스프레소 잔 조그만 거 있잖아요.
예.
네.
그게 팔십 씨씨 정도 되거든요.
음.
음.
그런, 예.
싱글이.
그런데 저는 그거를 기원을 참 몰랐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게 만약에 전통 그 오스만의 작품이라면 여기에서 간 게 아닌가 그런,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뭐 그렇죠. 예, 다. 예.
그 아랍 커피 주는 잔이 다 에스프레소 잔이던데요?
그렇습니다. 예, 처음에는 다 이런
음.
예, 예.
커피였으니까
잔 자체가 이렇게 작았다는 거죠.
예.
작았죠.
옛날에.
그럼요.
음.
요만해요, 아랍 커피도.
이걸 이렇게 먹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런, 이런
음.
이게 여러분 맛이 어떠냐면 저는 평생 처음 먹어본 커피 맛인데요.
커피를. 음.
그러니까 첫 맛이 굉장히 구수한 콩 자체가 느껴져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된장이나 약간 콩인데 흙맛 같기도 하고 약간 까슬까슬하면서 목에 넘기고 나면 그 에스프레소 향이 확 올라와요.
음. 음.
홈쇼핑, 홈쇼핑 해도 되겠는데요.
우리가 아는 커피 맛.
막 올라갈 것 같은데. 매진됐습니다. 이러면서.
자, 오백 세트 한정판.
아, 여기 잔까지 해가지고 딱 만들면은
예, 예, 예.
예.
아유, 괜찮을 것
예.
근데 이, 이
같아요.
네.
오스만 커피도 커피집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음.
그렇습니다.
얼마나 굽냐, 원두를.
두 분은 현지에서, 세 분은 다 현지에서 많이 드셨죠?
아, 예, 저도 현지에서 많이 마셨죠.
예, 가셔서.
음.
예, 이스라엘에서도 먹고, 그다음에 그리스에서도 먹고, 다.
아니, 이스탄불 시내에서 근데 마르마라 대학이 있는 그 바다 건너에, 해협 건너에 거기 커피집들이 몇십 개가 이렇게 숯불 놓고 끓이는 데서 이걸 먹어봤는데 제가 마신 집에서는 훨씬 맑은 맛이 나게
음. 음.
네.
끓이더라고요. 약간 설탕을 살짝 넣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커피는 우리의 김치와 같다.
아, 집집마다 다르다.
모든 집안의
아.
아.
집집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신부 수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제 시댁에 가서 커피를 잘 끓이는 훈련을 어머니한테 합니다.
음.
아,
근데 요것도 이제 이게 거품이 두 번 날 때 뺄 때, 세 번 날 때 뺄 때 맛이 다 다르고요.
음. 음.
이제 배, 예, 배합을 어느 정도 하는가, 이제 불의 세기를 어떻게 하는가, 원두를 어떤 원두를 쓰는가, 가는 정도를 아주 세밀하게 하는가, 덜 세밀하게 가는가에 따라서 이제
바리스타가 되는 거네요, 그죠?
맛이 다른 거죠.
커피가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김치 맛과 같은 커피 맛을 그 사람 집집마다 다 다릅니다.
아.
음.
어, 듣다 보니까 음. 오늘 커피라는 게 막 거의 뭐 기원 초기에 시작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오랫동안 우리가 이렇게 발전시켜온 음식이네요. 굉장히 깊이가 있네요.
그 요때, 요때까지가 이제 정통 커피죠, 진짜.
음.
그렇습니다. 예.
요 비엔나로 건너가고 영국으로 건너가고 뭐 어디로 건너가고부터는 이 커피와는 완전
음.
다른 커피들.
다른 커피.